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현대모비스 로봇 시장 진출, 휴머노이드 관절 만든다. 현대모비스 드디어 로봇 시장의 본격 참전 선언, 미래 먹거리 제대로 찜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중의 핵심, 바로 관절과 근육 역할을 하는 액추에이터 개발에 직접 나선다는 겁니다. 이게 왜 대박이냐면요. 첫 번째로 현대차그룹 아틀라스의 심장을 공급합니다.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 목표인 현대차그룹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여기에 들어갈 액추에이터를 현대모비스가 직접 만듭니다. 전기차에서 피이 시스템, 비에스에이를 공급하며 그룹 내 핵심 역할을 했던 것처럼 로봇 분야에서도 그 위상을 이어가겠다는 거죠. 아틀라스 한 대당 무려 삼십여 종의 액추에이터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둘째, 모비스표 기술력이 총동원됩니다. 현대모비스, 세계 최고 수준의 자동차 부품 기술력, 특히 전기 모터, 인버터, 감속기 통합 기술을 이미 가지고 있죠. 이 기술을 로봇 액추에이터에 그대로 이식해서 소형화, 고성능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겁니다. 셋째, 글로벌 로봇 부품 시장을 정조준합니다. 단순히 그룹 내 공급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약 십팔조 칠천억 규모였던 글로벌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이 이천삼십이 년에는 무려 오십오조 구천억까지 커질 전망입니다. 이 거대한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가 되겠다는 야심찬 포부입니다. 넷째, 미래 성장 동력도 확실히 확보합니다. 테슬라, 비엠더블유, 벤츠 등 글로벌 기업들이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장에 투입하며 미래를 준비 중인데요. 현대모비스 역시 이번 진출을 통해 이 거대한 미래 먹거리를 잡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현대모비스, 이제 단순한 자동차 부품 회사가 아닙니다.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provider를 넘어 첨단 로봇 기술의 핵심으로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에 이어 로봇이라는 강력한 성장 엔진을 추가 장착한 현대모비스입니다. 이 로봇 시장 진출이 제이의 전기차 신화가 될 수 있을지 모두 눈 크게 뜨고 지켜봐야 할 엄청난 변곡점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